네, 안녕하세요. 길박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 년 어, 칠월 육일입니다. 월요일이고요. 지금 현재 위치는 아, <laughs> 문정동, 아, 문정역 근처 아, 법조단지 쪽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이쪽에 오후 한 세 시쯤 와서 일 보고 지금 한 네 시 반 정도 됐는데요. 아예 콜이 뭐 전무하네요. 사실 여기서는 아예 콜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강남 이만 원, 좀 전에 구로구 온수동 이만 오천 원. 사실 이거 못 가죠. 저는 지금 사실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밑으로 내려가야 오늘 살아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뭐 삥바리 콜 타는 것도 의미 없고요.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한번 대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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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려가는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일찍 나와서 콜을 대기해 본 적은 없습니다. 사실은 오늘 본의 아니게 아, 일이 좀 있어서 일찍 나와가지고 아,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기대 한번 하시죠. 뭐 좀 일찍 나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. 유튜브 하시는 분들 일찍 나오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은 잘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저는 지금 약 한 삼십 분 넘게 대기를 했는데 아예 콜을 갈 만한 콜이 아예 없었어요. <laughs> 자, 오늘의 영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같이 한번 가시죠. Let's go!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사 분 됐습니다. <laughs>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자, 네 시 반부터 지금 정확하게 지금 여덟 시 십사 분이니까 네 시간에서 십, 십육 분 빠지는 세 시간 사십사 분 대기했습니다. 정말 이래서 일찍 나와봐야 별거 없다라는 얘기가 <laughs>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큰 목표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만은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습니다. 자, 콜 하나 잡았습니다. 광주 능평리 가는 콜. 아, 핸들포유네요. 삼만 오천 원 콜 잡았습니다. 핸들포유. 자, 능평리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능평리 괜찮습니다. 아, 시간 좋고요. 일단 능평리로 이동해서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. 우후, 출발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자, 문정동에서 너무 죽었어요. 너무 죽었어. 정말 짜증 날 정도로 죽었습니다. 자, 손님이 찍어준 위치는 오포 서부 파출소입니다. 능평리 오포 서부 파출소. 자, 이쪽은 어, 이 능평리나 능원리 이쪽으로 오시면요, 능평 삼거리를 지도로 검색하셔가지고 능평 삼거리로 가서 스탠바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능평 삼거리는 새벽녘에도 콜 잘 나오고요. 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 <laughs> A급 장소입니다. 이쪽 바운드에서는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굵직굵직한 콜도 좀 나오는 편이고요. 어, 분당 같은 경우는 이만 원 찍어주면 그냥 넘어가셔야 됩니다. 또 수원 같은 경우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선으로 예상이 되고요.
지금 근처에서는 콜이 없습니다. 지금 능평 삼거리까지 현 위치에서는 한 오륙백 미터 정도 걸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능평 삼거리로 이동해서 능평 삼거리 어, 볼까요? 이쪽입니다. 지금 여기 아이고, 뚜레쥬르 있고 뭐 백두산 약국 있고 이런 데 있죠. 이쪽 요렇게 제가 있는 데서 요렇게 걸어가면 됩니다. 여기 고속도로 밑으로 해서 걸어가면 되니까 그렇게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. 자, 가면서 뭐 좋은 콜 하나 기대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아홉 시 십 분입니다. 지금 능평 삼거리, 능골 삼거리라고도 하죠. 여기가 아, 근처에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이 기흥역 가는 콜인데요. 뭐 엄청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지만 한 이십이, 삼 분이면 갈 것 같고요. 운행 키로수는 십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, 사실은. 자, 요거 그냥 이동하겠습니다. <laughs> 되는 대로 가봅시다. 한번 웬만하면. 자, 기흥역 착지 좋습니다. 기흥역 뭐 바로 옆에 내리진 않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여기가 능, 능골 삼거리, 능평 삼거리라는 명칭을 가진 위치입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기흥역 옆에 아파트 손님 내려드렸고요. 자, 생각보다 바로 콜을 못 잡네요. 지금 인근에 콜이 없습니다. 지금 인근에 콜이 없어서 여기서도 조금 기다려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지금 현재 콜수가, 어, 천구백 콜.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이천 콜을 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천 콜 못 넘으면 오늘 이제 여기서부터 슬슬 꺾이는 거죠. 열한, 열 시 반까지 올라가다가 꺾일 것 같습니다. 자, 뭐 수원 영통 쪽이라든지 아니면 뭐 화성, 화성 일단 뭐 뜨면 가겠습니다. 뜨면 가고 서울 쪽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 뭐 성남 쪽이나 이런 데 또 한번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. 자, 아니면 아예 멀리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적당하면 가겠다는 거죠. 기흥역 쪽으로 이동해서, 어, 대기하겠습니다. 강남대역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강남대역보다는 지금 시간이 아주 늦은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기흥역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아주 늦은 시간에는 강남역, 강남대역 요 위쪽에 있는 거죠. 강남대역 요 위쪽에 있는데 이쪽으로 이동을 해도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늦었으니까 기흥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정말 대단하죠. 여기 기흥역 맞아요, 여기? <laughs> 다 미치겠네 진짜. 기흥역에서 정확하게 한 시간 반 자빠졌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심각하네, 심각해. 콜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에요. 근데 서울 가는 거 뭐 개봉역 삼만 원, 이만 오천 원, 인천 삼만 오천 원. 정말 손이 가다가 멈추는 거 있죠. 가다가 뭐 초속으로 가다가 <laughs> 아, 가다가 핸드폰 앞에서 바로 멈춰요. 멈춰. 이렇게, 이렇게 가다가 멈춰버려. 금액을 보고. <laughs> 미치겠습니다. 자, 밑에 있다가, 아, 도저히 안 되겠길래 지금 기흥구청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기흥구청까지 한 오백 미터 되는데 밑에서 언덕배기라서 이게 지금 콜을, 콜이 떠도 쉽게 안 가지네요. 언덕배기라서. 일단은 그냥 살짝 걸어 올라가면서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숙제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<laughs> 아, 힘들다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구 분입니다. 아, 대단합니다 진짜. 제가 그 기흥역에 도착한 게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. 그러면 열 시 오십 분, 열한 시 오십 분, <laughs> 두 시간 오십 분. 우와, 기흥역에서 두 시간 오십 분 자빠졌습니다 지금. 오늘 <laughs> 장난 아닌데요 진짜. 와, 진짜 막 지금 간신히 하나 잡긴 했어요. 그냥 오리역하고 미금역 사이에 있는 아파트 가는 건데, 이것도 또 기흥구청에 있다가 제가 넘어왔어요. 지금 이 신갈 쪽으로 내려가려고 그냥 내려왔는데, 야, 여기서 또 콜이 하나 떴습니다. 지금 기흥구청 주차장이라고 하시네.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숙제도 해야 되고. <laughs> 아, 정말 미치겠다 진짜. 오늘 진짜 뼈저리게 느끼네요. 뼈저리게 느껴. 뼈가 아플 정도로 느낍니다 사실. 자, 일단 거두절미하고 일단 이동하겠습니다. Let's go. <clears throat> 네, 현재 시간 한 시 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힘들죠? 우리 일이 이렇게 힘듭니다. 뭐 뜻대로 될 것 같지만 이렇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우리 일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리역하고 미금역 중간 쪽에 아파트 내려드리고 지금 미금역 방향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과연? 근데 혹시 모르는 콜을 하나 잡았어요. 혹시 모르는 살아날 수도 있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지금 한 오백 미터 정도 되고요. 거리는 미금역 방향은 방향이에요. 가는 길 중간에 있고요. 양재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양재동 어딘지는 모르겠는데, 아, 그래도 뭐 도착해가지고 바로 양재동 이만 원짜리 후불콜을 잡았는데요. 요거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양재동 어딘지는 몰라요 지금. 뭐 좋은 데로 갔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일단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것을 시발로 해서 좀 살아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. 일단 요거 가면, 아, 금액은 열 개. 자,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, 가시죠. 네, 양재동 도착했습니다. 양재동 그 시민의 숲 뒤쪽에 어, 구룡사 있는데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삼호물산 쪽으로 더 깊이 들어갔으면 아마 삼호물산 쪽으로 아마 갔을 건데, 지금 시민의 숲에 더 가깝기 때문에 시민의 숲 쪽으로 그냥 가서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콜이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두 시 전에 하나 타고 나가고 싶습니다. 이쪽에서는. 아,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좀 먼 거 <laughs> 좀 멀리 가는 거 하나 떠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정말 그 제가 일한 역사상 가장 빠른 시간에 나와서 스탠바이 하면서 일을 시작을 했는데요. 이렇게 무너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제가 과연 선택을 잘못한 것일까요? 글쎄요. 자, 오늘은 두 가지의, 두 가지의 깨달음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첫 번째, 너무 일찍 나가지 않아도 된다. 두 번째, 아무리 기억력이라고 해도 없을 땐 없다. <laughs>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. 정말 호되게 당했네요. 호되게. 정말 제 속마음 같으면 바로 일 접고 동네 가서 소주 한잔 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이런 더러운 기분으로 얼마나 더 일을 하겠습니까? <laughs> 하지만 제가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 사장님들이 저를 지켜보고 계시잖아요. 억지로 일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일단 여기서 살아나가 보겠습니다. Let's go! 화이팅! 네, 현재 시간 두 시 이십 분입니다. 꾸벅꾸벅 졸았습니다. 꾸벅꾸벅 벤치에 앉아가지고 <laughs> 미치겠다 진짜 오늘 왜 이러냐. 자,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강남이 낫겠죠. 자, 서초구 반포동 반포중앙아파트 구반포역 근처겠죠 아무래도. 자, 이만 원짜리 잡았습니다. 요거 이동해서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골로 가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콜은 없을 거야 아마. 또 따릉이 타고 어디론가 또 슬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시간은 지금 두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구반포역이죠. <laughs> 구반포, 반포 주공은 구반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쪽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 강남으로 들어가는 버스도 없고, 사당역으로 나가는 버스도 없고, 심야 버스도 없고. 아, 애매하다 애매해 진짜. 자, 따릉이가 뭐 근처에 있기는 합니다. 자전거를 타고 어디로 가야 되나? <laughs> 그냥 여기 좀 있어 볼게요. 몸도 조금 피곤한 것 같고 하니까 여기 좀 있다가, 아, 택시 타고 갈 만한 오다가 있으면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그럴 수 있을까요? 이게 지금 그 콜이 너무 없으니까 우리 기사님들이, 아, 애지간한 것 뜨면 다 갑니다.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갈 만한 콜은 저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 같고 해서 일단은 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강서구 하나 뜨면 진짜 좋겠는데. <laughs> 강서구로 한번 목적지 배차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네 시 십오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사당역입니다. 사당역. 아, 사당역 쪽으로 뭐 걸어오다가 따릉이 타고 오다가 걸어오다가 따릉이 타고 오다가 이렇게 왔는데요. <laughs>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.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 집에 가는 심야버스가 한 십 분 정도 뒤면, 어, 도착을 하고요. 그 다음 버스는 이십팔 분이네요. 어, 십 분 뒤에 도착하는 그 버스는 일단 보내겠습니다. 보내고 그 다음 버스가 올 때까지 콜을 못 잡으면, 어, 그 버스를 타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, 아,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. <laughs> 두 가지. 어, 첫 번째는 아, 너무 일찍 나오지 말자. 일찍 나와봐야 정말로 소용없다. 푹 쉬고 나오자. 그리고 두 번째는 아, 기흥역 같이 아, 좋은 데에서도 두 시간씩 자빠진다. 뭐 이런 거죠. 어, 자빠질 수 있는 데에서는 어, 좀 웬만하면 타야 되겠다라는 뼈아픈 어떤 다짐을 오늘 해봤습니다. 오늘 사실 제가 오늘 기분이 속된 말로 족같고요. 존나게 짜증나고요. 존나게 열받아요. <laughs> 열받아서 뒤집었습니다. 그리고 쪽팔리고요. 아, 정말 오늘 좀 너무했습니다, 진짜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은 아, 삼십 분 뒤에 업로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콜 잡고 갈 수도 있잖아요. 또 멋지게 김포나 뭐 이런 거 삼만 원짜리. <laughs> 그러면 목적금 달성이죠. <laughs> 아우, 쪽팔려. 자, 감사합니다, 사장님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. 좋아요, 구독 오늘은 부탁드리지 않을게요. 쪽팔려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내일 뵐게요. 감사합니다.